평소에 1톤 한 마린으로 운동을 틈틈이 하셔서 건강하시네요.
건강하죠. 저 운동 많이 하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튼튼하죠 저.
사이다가
그리고 밥도 야무지게 먹었어. 야채를 안 먹었을 뿐? 해초? 저 미역은 잘 먹어요. 미역은 좋아해. 그래서 너구리 미역 들어가 있는 라면들 미역 무조건 넣어요. 너구리에 미역 있는데? 다시마랑 미역이랑 이렇게 있는데? 너구리에 들어가 있어요. 너구리랑 우동통면이랑 안성탕면에도 들어가 있을걸요, 미역 살짝? 맞아. 다시마가 따로 있고 미역이 따로 있어요. 그 후레이크 안에 미역 있고 다시마는 따로 그냥 같이 넣어서 줘요. 안성탕면이 매운 편이 아니라서 막 많이 먹진 않는데 좀 물려서 계란 깨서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라면 후레이크를 얼마나 연구했으면 그걸 빼고 있으신 건가요?
<laughs> 근데 제가 라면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예전에. 라면 후레이크 웬만한 거 많이 알고 있어요, 저. 나물리. <laughs> 미역 들어가 있는 것도 뭐 있지? 새우탕면에도 들어가 있다.
이분 라면 사진만 보고 맞추기 가능할 것 같은데요.
<laughs> 라면 사진만 보고 맞추기 못할 것 같은데요? 할 수 있나? 못할 것 같은데? 냄새라도 맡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저? 라면 전문가. 냄새는 그래도 좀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사진만 보고는 못 맞출 것 같은데.
린님 혹시 진라면 매운맛 좋아하시나요? 순한 맛 좋아하시나요?
아, 매운맛, 순한 맛 둘 다 먹긴 먹어요. 먹긴 먹는데 진라면 매운맛 굳이 먹으면? 계란 넣어서. 맛은 둘 다 있어요. 둘 다 막 순한 맛이 맛없고 그건 아니에요. 그냥 조금 더 그냥 매워서 먹는 느낌? 진수는 그냥 더 짠 느낌이야. 아, 약간 근데 그런 느낌 아니에요? 너구리 순한 맛이랑 그냥 너구리랑? 너구리도 사실 둘 다 좋아해서. 노수는 좀? 왜? 맛이 괜찮지 않나? 네, 순한 맛. 그냥 너구리가 빨간색이고 순한 맛이 약간 연한 주황색? 무파마의 후레이크 빼요. <laughs> 근데 무파마는 사실 후레이크 맛 아니에요?
한동안 야채 편식 시작에 차에 넣고 린님은 비빔라면 중에는 최애가 뭔가요?
그래서 저 무파마는 잘 안 먹어요. 저 비빔라면을 애초에 많이 안 먹긴 하는데 그냥 3개밖에 안 먹는 것 같은데요? 짜파게티, 불닭볶음면, 비빔면, 네넴띤? <laughs> 근데 여기서 포인트! 네넴띤 다들 아시죠? 네넴띤이랑 삼겹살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맛있겠다. 아, 맞다. 맛잘알 맛잘알. 근데 저 불닭은 아무튼 3개 먹는데 근데 불닭은 일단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laughs> 소스 조금 넣고 무조건 치즈 얹어서. 응? 아니. 짜파게티, 불닭, 비빔면. 종류가 3개. 3개 먹는다는 거 아니고 종류가 3개. 아까 얘기한 짜파게티, 불닭, 네넴띤 이렇게.
세 봉 한 번에 끓이면 라면 한 개기네.
아, 세 봉 한 번에 끓여서 한 개? 한 개 맞죠? 한 개 맞죠? 기적의 계산법. <laughs> 진짜 기적의 계산법인데 그거?
何もかもが置き去りにされて。